해 떠요, 해 떠. 해 떴어요. 아, 언제 끝나.
I don't think I'm ready, no, not for that jelly, my honey, like Winnie the Pooh.
아!
불 꺼진 적이 없어.
That strawberry got me very temporarily out of order in the booth.
어, 보여드리진 못하지만 우리의 가득, 가득 찬 스케줄.
I don't got nothing to do. Feel like I'm stuck in a loop. What's in your fridge? You ain't got water?
이게 무슨 삶인지 모르겠어.
Okay, the Henny will do. Pitiful, pitiful. I got rituals that I keep sticking to.
아!
I got money that I should be getting to.
뭐 길거리가 예쁘다 그러면은 길거리를 조금 찍어주시면 되는데 이런 클립들을 주면 돼요.
I just cannot get rid of you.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네, 될 것 같고
여기는 제가 죽어있는 창고입니다.
때
여기서 지금 삼 일 동안 밤을 새면서 쪽잠 자면서 편집을 무려 세 개나 끝냈어요. 이제 전 진짜 집으로 갈 거예요. 카메라 내가 챙겨? 어? 내가 챙겨? 카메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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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갈게.
어, 됐다.
안녕, 안녕, 안녕.
네, 안녕.
수고했어. 아, 저 삼 일 만에 퇴근합니다. 아, 배고파.
백김치 먹어?
어?
백김치.
응, 응, 응.
Kiss me sweet, and we'll go flying high in birdland, high, high in the sky up above, high in the sky up above, high in the sky up above, high in the sky up above.
<laughs> 너 뭐 봐?
아, 우리 영상 왜 이렇게 웃겨? 광고를 왜 이렇게 웃기게 해? 에이에스엠알인데 왜 이렇게 시끄럽니? <laughs> 이게 구라가 아니고 일생일대 딱 한 번 오는 기회야. 내가 직접 가서 갓 나온 그것들을 접하는 게 아주 제일 중요하다.
아, 나 근데 티켓팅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일단 확실한 건 오늘 자는 건 안 돼. 지금 두 시야. 아무도 못 따라와. 지금 가서 서 있어. <laughs> 지금, 지금 가. 그러면. 지금 시간은 새벽 두 시 팔 분인데 이거를 아무리 생각해도 밤을 새야 할 것 같아요. 적어도 아홉 시에는 이 모텔 밖을 나가야 돼.
기다려봐.
열 시 사십오 분이 지나고서 오면은 못 산대. 이게 가면 번호표를 주는데 줄 수 있는 번호표가 한정적인가 봐.
아, 그래?
네.
그 아홉 시에 여기서 나가야겠네.
어, 여기서 나가야 되더라고.
지금 아홉 시고요, 여러분.
가야 돼. 가야 돼. 어. 나, 나 이십 개 샀어. 이야! 존나 많이 샀어! 아, 너무 좋은데? 어, 묵직해. 아, 너무 기분 좋아. 이거는 여러분, 오늘 날씨가 좀 추우니까 따뜻한 아메리카노랑 함께 냠냠, 옴뇸뇸뇸 해줘야 되거든. 대박. 아, 이게. 왜 이렇게 맑아? 가보자, 쭉. 너무 예쁘다. 와, 이거 솔직히.
Lie, boy, how that you, what you do. Lie, lie, boy, what you feel, what you do.
여기는 포항에 있는 호미반도 둘레길. 오케이. 왜? 깨졌어? 발톱 들렸대요. 그러니까 이렇게 신발을 꺾어 신고 다녀, 왜? 음.
라면 먹어야 돼. 아, 발톱 아픈 게 살짝 중화가 돼.
아, 역시 맛있는 건 최고라니까.
응. 새우랑 연어 가면 안 돼? 연어랑 새우.
연어랑 새우가 근데 누구야? 연어와 중녀 아니야?
약간 남매 필은 아니었어. 서로를 너무 아련하게 바라보면서.
어, 맞아.
근데 남매 아니고서 이름이 어떻게 비슷할 수가 있나?
이름? 연어랑 새우.
오, 새, 오.
오누이인가?
바라보고 있는 게 꽤 아련했어.
왜 햇님 달림 이야기도 오누이인데 그러잖아. 아닌데, 오...
연어랑 새우냐? 새우가 아니라 새우녀인가 봐. 이거 처음부터 갔다 와야 돼. 연어랑 새우가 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여기 다 알려주는 거야, 지금.
어잉? 부부인데? 오누이가 아니고? 연어랑 새우는 신라 동해 바닷가에 사는 부부였는데 둘이 너무 사랑했고 아무튼 엄청 행복했대. 아, 남자 이름이, 아, 연호랑 새우랑이 아니라 남자 이름 자체가 연호랑이네.
아.
연호랑은 어느 날 마찬가지로 바닷가에 일에 나갔다가 근데 그 바위가 계속 움직여서 어느 땅에 도착했대. 그 땅에 있던 사람들이 오, 신이 보내준 사람이다라고 해가지고 연호랑을 왕으로 삼아버린 거야. 그러면 이제 새우녀는 갑자기 혼자가 돼버렸잖아. 아, 마침 또 연호랑이 그 바다에 들어가기 전에 신발을 벗어놓고 갔나 봐.
어.
그 남편이 벗어놓은 신발과 사라진 남편. 탁 감이 오지 않아?
아, 어, no.
무언가. 그래갖고 연호가, 그 새우녀가 계속 바위 위에 올라갔는데 갑자기 바위가 또 움직였나 봐. 바위는 또 새우녀를 태우고 낯선 땅으로 갔어. 이번엔 신이 보내준 신녀라면서 이 새우녀를 데리고 어디론가 갔대. 오, 이제 왕한테 보고를 해야지. 왕한테 보고했는데 어머나! 여기 잃어버린 남편을 여기서 만났네 다시? 둘은 서로 얼싸안고 눈물을 흘리면서 바라보았다. 뭔가 이야기가 있으니까 신기하다.
재밌다. 연어랑이랑 새우녀구나.
진짜 미안하다 우리가 <laughs> 여, 연어랑 새우 이지랄.
오늘 진짜 미안하다.
신라의, 어, 신라의 해와 달이고 외국의 왕과 왕비였는데.
Salmon and shrimp라고 해서 진짜 죄송합니다.
<laughs> 쏘리.
아, 미안합니다. 연어랑 새우녀.
역주행. 어?
연어, 연어는 뭐 새우녀다.
불러볼까? 새우녀! 새우녀!
야, 우리 봤어. <laughs> 봤단 말이야. 왜 불러? 여기.
삼십오 점 삼 도.
는 맞춰져 있어갖고.
여러분 이렇게 매듭 매듭 이쁘다.
하시면 여기 X자가 나오죠. 윗부분에 X자를
세 개로 잡고. 여러분 보니까 저기에 무슨 플리마켓 같은 게 있더라고요. 신라마을에. 어, 어 저기 있다. 여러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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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리마켓. 십, 구, 팔, 육, 오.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자, 여러분, 여기 이공이일 삼 대 문화권 방문의 해라서 저희가 여기 이렇게 초대를 받아서 재밌게 놀아봤는데요. 일단 이거 마스크 스트랩 만든 것도 사서 그냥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뭔가 우리나라 전통 느낌의 마스크 스트랩을 하고 가서 좀 좋았고, 오늘 이렇게 저희 초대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경북 여기에 그 새우랑 연오랑 새우녀 테마파크 공원은 그 경북에서 추진 중인 삼 대 문화권 사업으로 선정이 되어갖고, 여러분 여기 연오랑 새우녀 테마파크 공원 포항에 오시면 꼭 한번 들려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너무너무 배고프니까 우리 호미곶 가서 그거 먹을래? 대게?
아, 너무 좋아.
너무나도 아쉽지만 오늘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나가실 출구는
없습니다. 안녕.
네. 음. 감사합니다. 어머머, 여러분, 어머머머, 이거 봐. 음. 맛있다.